핑크퐁. 어? 어? 아, 핑크퐁 공룡 유치원.
티렉스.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난 최고 사냥꾼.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사냥을 시작해볼까? 날카로운 이빨, 강력한 턱, 누구도 도망갈 수 없어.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난 최고 사냥꾼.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사냥을 시작해볼까? 예리한 두 눈, 예민한 코, 누구도 숨을 수 없어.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복근 도마뱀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십이 미터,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앞발가락 두 개. 음. <laughs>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난 최고 사냥꾼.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사냥을 시작해볼까? 힘찬 발걸음, 우렁찬 울음, 누구도 빠져나갈 수 없어. 그 누구도 빠져나갈 수 없어.
안녕, 나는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예!
렉스야, 오늘 유치원 첫날인데 잘 다녀올 수 있지?
걱정 마세요, 엄마. 다녀오겠습니다.
음? 어, 여러분, 새로운 친구가 도착했네요.
어?
안녕하세요. 전 트레보 선생님이랍니다.
안녕하세요, 트레보 선생님.
꼬마 친구들. 어, 자, 친구들, 새 친구 소개를 해줄게요. 여길 봐주세요.
어?
에, 얘들아? <laughs> 음?
선생님, 제가 직접 소개해볼게요.
어?
티렉스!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난 최고 사냥꾼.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소개를 시작해볼까? 날카로운 이빨, 강력한 턱, 누구도 도망갈 수 없어. 꽉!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복근 도마뱀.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십이 미터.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앞발가락 두 개.
어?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난 최고 사냥꾼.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소개를 시작해볼까? 예리한 눈은 예민한 코, 누구도 숨을 수 없어. 가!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난 최고 사냥꾼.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소개를 시작해볼까? 힘찬 발걸음 우렁찬 울음 누구도 빠져나갈 수 없어. 그 누구도 빠져나갈 수 없어.
우와.
<laughs> 렉스, 정말 멋진 소개였어. 처음엔 네가 너무 과격하다고 생각했는데 네가 어떤 특징을 가진 육식공룡인지 이제 알겠어.
어?
누구도 도망갈 수 없어.
어?
강!
고마워. 너도 날개 정말 멋지다.
렉스, 아깐 미안했어. 너무 놀라서 그만.
에이, 괜찮아.
응? 렉스, 저기 좀 봐.
어? 어?
응?
야, 렉스, 공룡 유치원에 온 것을 환영해요.
우와.
환영해.
환영해. 난 피트. 난 벨라. 난 브리야.
안녕, 피트, 벨라, 브리.
응?
모두 반가워.
티렉스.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난 최고 사냥꾼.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사냥을 시작해볼까? 날카로운 이빨, 강력한 턱, 누구도 도망갈 수 없어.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난 최고 사냥꾼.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사냥을 시작해볼까? 예리한 두 눈, 예민한 코, 누구도 숨을 수 없어. 으아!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복근 도마뱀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십이 미터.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앞발가락 두 개. 음. <laughs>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난 최고 사냥꾼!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사냥을 시작해볼까? 힘찬 발걸음 우렁찬 울음 누구도 빠져나갈 수 없어. 그 누구도 빠져나갈 수 없어.
티라노 댄스! 티라노 차렷! 티라노 시작! 렉스와 함께 신나는 티라노 댄스. 음악에 맞춰 신나게 춤춰요. 티라노 차렷! 티라노 시작! 오른손 렉스와 함께 신나는 티라노 댄스. 음악에 맞춰 신나게 춤춰요. 티라노 차렷! 티라노 시작! 오른손 왼손 렉스와 함께 신나는 티라노 댄스. 음악에 맞춰 신나게 춤춰요. 티라노 차렷! 티라노 시작! 오른손 왼손 오른발 렉스와 함께 신나는 티라노 댄스. 음악에 맞춰 신나게 춤춰요. 티라노 차렷! 티라노 시작! 오른손 왼손 오른발 왼발 렉스와 함께 신나는 티라노 댄스. 음악에 맞춰 신나게 춤춰요. 티라노 차렷! 티라노 시작! 오른손 왼손 오른발 왼발 꼬리 흔들 렉스와 함께 신나는 티라노 댄스. 음악에 맞춰 신나게 춤춰요. 티라노 차렷! 티라노 시작! 오른손 왼손 오른발 왼발 꼬리 흔들 이빨 앙 렉스와 함께 신나는 티라노 댄스. 음악에 맞춰 신나게 춤춰요. 티라노 차렷! 티라노 시작! 오른손 왼손 오른발 왼발 꼬리 흔들 이빨 앙 이제 달려! 렉스와 함께 신나는 티라노 댄스. 음악에 맞춰 신나게 춤춰요. 티라노 차렷! 티라노 끝! 안녕, 나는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어?
티렉스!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난 최고 사냥꾼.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소개를 시작해볼까? 날카로운 이빨 강력한 턱 누구도 도망갈 수 없어. 꽉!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복근 도마뱀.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십이 미터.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앞발가락 두 개.
어? 어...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난 최고 사냥꾼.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소개를 시작해볼까? 예리한 눈은 예민한 코, 누구도 숨을 수 없어. 가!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난 최고 사냥꾼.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소개를 시작해볼까? 힘찬 발걸음 우렁찬 울음, 누구도 빠져나갈 수 없어. 그 누구도 빠져나갈 수 없어.
내 애완 공룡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안녕 친구들. 우리가 오늘 우리 집 화단에서 뭘 발견했게?
바로 공룡알이야.
과연 알 속에는 어떤 공룡이 숨어 있을까? 오늘 만나볼 공룡알은 강렬한 빨간색에 파란 줄무늬를 가지고 있어. 와, 이 무시무시한 발자국 좀 봐. 이 공룡은 커다란 발톱을 가지고 있나 봐. 음, 누굴까? 아! 아, 공룡의 왕 티라노사우루스잖아.
어?
와! 무서워. 아, 맞다. 티라노사우루스는 고기를 좋아하지?
아, 아. 어?
음, 놀아달라고?
어?
다시 한번 던져달라고?
응, 응.
알겠어.
어.
아! 어, 그렇게 세게 던지면 안 되는...
어.
아, 아, 어쩌지? 뼈가 부러져 버렸어. 음.
우와, 나비다.
어,
아! 역시 티라노사우루스는 무서워.
안녕, 난 렉시야. 어? 내가 무섭다고? 아니, 아니. 나는 잡기놀이를 좋아하는 아기 티라노라고. 내가 궁금하다면 핑크퐁 공룡 유치원으로 놀러와. 티라노 댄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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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렉스 뭐 하는 거야? 몰라.
혹시 화났나?
<laughs> 렉스는 지금 화난 게 아니라 사냥 연습을 하는 거예요.
어?
사냥 연습이요?
네, 렉스 같은 육식 공룡들은 멋지게 사냥을 해야 하거든요.
어?
얏! 나는 엄마 아빠처럼 최고의 사냥꾼이 될 거야.
아, 사냥 연습하는 거였구나. 멋있다, 렉스.
멋있어?
응.
히히, 그럼 내 사냥법을 좀 더 소개해줄까? 티라노 차렷! 티라노 시작! 렉스와 함께 신나는 티라노 댄스. 음악에 맞춰 신나게 춤춰요. 티라노 차렷! 티라노 시작! 오른손 렉스와 함께 신나는 티라노 댄스. 음악에 맞춰 신나게 춤춰요. 티라노 차렷! 티라노 시작! 오른손 왼손 렉스와 함께 신나는 티라노 댄스. 음악에 맞춰 신나게 춤춰요. 티라노 차렷! 티라노 시작! 오른손 왼손 오른발 렉스와 함께 신나는 티라노 댄스. 음악에 맞춰 신나게 춤춰요. 티라노 차렷! 티라노 시작! 오른손 왼손 오른발 왼발 렉스와 함께 신나는 티라노 댄스. 음악에 맞춰 신나게 춤춰요. 티라노 차렷! 티라노 시작! 오른손 왼손 오른발 왼발 꼬리 흔들 렉스와 함께 신나는 티라노 댄스. 음악에 맞춰 신나게 춤춰요. 티라노 차렷!
티라노 시작!
오른손, 왼손, 오른발, 왼발, 꼬리 흔들, 이빨 앙! 렉스와 함께 신나는 티라노 댄스. 음악에 맞춰 신나게 춤춰요.
티라노 차렷! 티라노 시작!
오른손, 왼손, 오른발, 왼발, 꼬리 흔들, 이빨 앙! 이제 달려! 렉스와 함께 신나는 티라노 댄스. 음악에 맞춰 신나게 춤춰요. 티라노 차렷! 티라노 끝!
구, 구독! 구독! 음, 아! 하! 구독 버튼 눌러줘! <laughs>